안녕하세요. 성신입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사일 관을 가진 신의 손 삼 회차 왕이 되고 말테다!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아, 팔십 됐다! 퀵세이브. 아하, 신경 쓰이는 상대가 생겼죠. 바일의 얼굴을 떠올립니다. 이 마음을 고백해볼까요? 지금은 아니에요. 아직, 아직 바일 쪽이 완전히 사랑이 아닌 것 같아요. 역시 그만두죠. 너무 이릅니다. 기분 전환으로 산책하러 갑시다. 걷고 있으니 누군가 갑자기 말을 걸었습니다. 그쪽을 보니 바일이 있습니다. 야호, 레아트! 뭔가 좀 화려해진 것 같네. 나는 귀찮으니까 남에게 맡기지만 그거 재밌어? 어, 뭐 어울린다고 생각해. 나, 넌 여자 쪽이라 생각해. 응. 그럼 또 봐, 레아트. 뭐지? 결혼하자는 뜻인가? <laughs> 이렇게 해서 하루가 끝났습니다. 어? 지난번에 사랑 안 됐었지 않나? 원래 되네. 그럼 되면 해. 되면 해. 아이, 좋아. <laughs> 오호! 구십육. 좋아요, 좋아요. 자, 일단 세이브 한번 하고요. 밖은 활짝 개인 날씨입니다. 무엇을 할까요? 나갑시다. 어디에 갑니까? 바일! 은혜의 맛? 그때 저 옆에서 녹차가 멈춥니다. 아니나 다를까 그건 낯익은 녹차였지만 왕의 문, 왕의 문장을 수놓은 천은 쓰여있지 않았습니다. 어, 레아트, 마침 또 잘 만났네. 하지만 창문으로 내민 얼굴을 내민 것은 역시 바일이었습니다. 오늘 성밖 마을에 갈 건데 같이 갈래? 올 거지? 그래. 좋아, 타! 재촉을 받아 타자 오만상을 쓴 시종장이 저를 맞이합니다. 뭐야, 혹시 또 안 된다고 할 거야? 금방 끝나고 녹차에서 안 나오니까 이번엔 괜찮잖아. 괜찮지 않습니다만 말해도 듣질 않으시니. 알았어, 고모한테 허락받으러 가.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습니다만 또 마음대로 출발하실 생각이지요. 어. 기죽지 않고 끄덕이는 바일에게 시중장은 깊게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알겠습니다. 폐하께는 다음에 사정을 설명하겠습니다. 하지만 정말 녹차 한 뿐입니다. 다른 곳에 들리는 것은 절대 허락하지 않습니다. 예, 예. 레아트, 옆에 앉아. 그렇게 녹차는 출발했습니다. 돌층계를 밟는 진동이 몸에 전해집니다. 오늘 광장을 보러 갈 거야. 안타깝게도 시장을 보러 가는 게 아니지만 뭐하러 가는지는 도착한 다음에 아는 게 즐겁겠지.
록체는 생각했던 것보다 빨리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사람이 붐비는 구석에 조용히 정지합니다. 어, 저거 저거 저걸 보러 왔어. 덮개천을 올리고 창 너머, 창 너머로 바일을 손가락을 가리킵니다. 거기에는 큰 천막이 세워져 있었습니다. 광장에 있는 사람들은 천막을 둘러싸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천막에서 나온 사람은 김이 모락모락 나는 것을 들고 있거나 자루에 매달고 있었습니다. 잘 보니 천막이나 그 위에 휘날리는 깃발에는 왕의 문장이 수놓아 있었습니다. 그 테두리색을 보니 바일을 나타낸 징표입니다. 어, 이른바 식사 제공이라는 거야. 뭐 그런 거야. 그 뒤로 조용해지는 바일 대신 시종장이 설명해줍니다. 바일님 스스로의 제안으로 오 년 전 정도부터 한 달에 한 번 빈민에게 식사 공급을 실시하였습니다. 이번엔 그 시찰을 하러 왔습니다. 예전엔 록차에도 문장을 내걸고 있었습니다만 감사를 표하는 백성들에게 둘러싸인 이후 이렇게 조용히 확인하러 오고 있습니다. 즉, 바일님의 깊은 호의를 받은 천민의 기쁨은 헤아릴 수 없는 것이며 이것이 바로 신의 총애를 받는 총애자. 그런 자화자찬 됐으니까 그것도 반쯤은 요구했잖아. 밀려오니까 새파랗게 질린 건 누구더라? 지긋지긋한, 지긋지긋한 얼굴로 그의 아부를 일축한 바일은 이번엔 저에게 얼굴을 돌립니다. 어, 나한테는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했지? 그 말대로니까 상관없지만 별로. 너 이렇게 하는 거 어떻게 생각해? 음... 우정 영, 애정도 영. 이거는 그냥 아무것도 없는 거죠? 음... 정말? 그런가? 레아튼텐 그렇구나. 뭐, 귀족 중에서 하고 있는 사람도 있고, 신전도 하고 있고. 행사 같은 게 있을 때 고모가 베푸는 건 호화로워. 그걸 목적으로 사람들이 모여드는 게 아닐까 생각할 정도로. 이 정도로 기뻐한다면 좋지. 배가 고프면 정말 비참한 기분이 되거든. 뭐, 그것뿐인 이야기야. 미안해, 데려와서. 하지만 가끔씩은 성밖 공기도 들어마시고 싶잖아. 이렇게 해서 하루가 끝났습니다. 허, 허. 매력, 클로즈업. 네. 오. 오, 딱 백구. 예. 퀵 세이브. 산책 가볼까요? 아니야, 지금은 아니야.
이릅니다. 다음은 교섭이니까 산책. 복도를 지나가던 때 익숙한 목소리가 이야기를 나눌 것이 귀에 들어왔습니다. 싫어 싫어 안 가. 그렇게 말씀하셔도. 당신이 왔다는 건 레아트하고 관련된 이야기겠지. 그렇다는 건 얼마 전에 있었던 일에 대한 것일 테고 이야기할 것도 없는걸. 폐하에겐 있습니다. 말하고 싶은 건 알고 있으니까 가도 소용없어. 말해봤자 따르지 않을 테니까 들어도 소용없고. 레아트님의 안전을 위해서입니다. 바이님이라면 잘 알고 계시겠지요. 하하, 기만이야. 당신들 레아트를 왕으로 만들 생각 없잖아. 안전? 아니, 숨기고 싶을 뿐이겠지. 성에 가둬두고 귀족 무리 이외에는 존재조차 몰라. 아직도 이 나라의 대부분의 인간에게 있어 계승자는 나뿐이야. 그럼 레아트가 여기 있는 의미는 뭐지? 리리아노님에게는 리리아노님의 생각이 있습니다. 어떤? 제가 말씀드릴 순 없습니다. 직접 들으시는 것이 좋겠지요. 그런데 말이야, 당신 뭐야? 뭐냐고 하시면 어떤 뜻입니까? 오래전부터 여기 있었잖아. 아마도 내가 태어나기 전부터. 그런데 왜 지금까지 방 담당이 되거나 시종이 되지 않았어? 황송합니다만 착각을 하신 것이 아닌지 제가 시종으로서 성에서 일하기 시작한 것은 육 년 정도입니다. 음, 그럼 그 전에 뭐 했어? 지방에서 똑같이 시중을 들고 있었습니다. 추천을 받아 성에 왔을 뿐이지요. 어느 가문? 트리프라트 가문이다. 유아마키스의 방계구나. 어, 뭐 상관없어. 의혹은 풀리셨습니까? 그렇다고 해둘게. 그럼 이야기는 이걸로 끝! 바이바이. 아니요, 끝이 기다리시지요. 이렇게 해서 하루가 끝났습니다. 뭔가 로니카를 의심하고 있는 것 같죠? 아, 오십구 좋아요. 자, 세이브. 구경하러 가죠.
이사들이, 자, 리리아노가 나옵니다. 두려워해라. 우리들의 수호자 위대한 아니키우스는, 우와! 시합을 구경하는 저에게 로니카가 말을 겁니다. 즐기고 계십니까, 레아트님? 만약 그렇지 않더라도 이런 자리에 얼굴을 보이는 것은 결코 헛된 일이 아닙니다. 음, 음, 아, 이거군요. 기력. 좋아요. 오케이. 퀵 세이브 하고요. 자, 산책을 가봅시다. 그러나 나가려고 했을 때 방문을 알리는 방울 소리가 울려 들려왔습니다. 레아트, 시간이 있나? 자네에게 가르쳐줘야 하는 장소와 중대한 일이 있네. 시중을 데리고 따라오게. 강경한 어조였기 때문에 저와 로니칸, 저와 로니, 저는 로니카와 함께 리리아노의 뒤를 따라가게 되었습니다. 그곳이군요. 요란스러운 문, 보물창고, 따라오게. 자, 알, 자, 어떻게 해야 열릴 것 같나? 어떻게 할까요? 눌러봅시다. 문고리가 없으니까 우선 눌러보죠. 저는 문에 손을 걸치고 힘을 줍니다. 하지만 문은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정말 여기가 문이 맞는지 생각하게 될 정도입니다. 관찰해봅시다. 일부러 저에게 열게 할 정도입니다. 뭔가 장치가 있는 것이 틀림없습니다. 잘 보았더니 열쇠 구멍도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 전에 열쇠가 필요하다면 열어보게 하지 않았겠죠. 즉, 저 혼자만으로 열란 뜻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열 수 있는 건 왕과 그 계승자뿐. 문의 무늬로 미끄러지던 눈이 문득 한 점에 그칩니다. 낯익은 장식이 있습니다. 리리아노의 세, 이마에 새겨진, 바엘의 이마에 새겨진, 그리고 자신의 이마에도 새겨져 있을 그 무늬. 거기에 이마를 댄 것은 아무 생각 없는 행동이었습니다. 마침 대기 좋은 높이였던 탓도 있습니다. 순간 문이 움직인 것은 예상 밖이었습니다. 동시에 발끝에서 뭔가 몸속으로 주르륵 기어오는 것 같은 느낌이 저를 덮칩니다. 이런, 눈치챘나? 뒤에서 리리아노가 그렇게 말을 걸어왔지만 곧바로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조금 빛을 발하면서 미끄러지는 문에 눈을 빼앗겼기 때문입니다. 알겠나? 여기의 문은 그렇게 연다. 말하자면 표식을 가지는 사람 자체가 열쇠지. 따라서 신의 문이라 불리고 있어. 자, 그럼 들어갈까? 그리 말하고 리리아노는 등불을 잡아 앞으로 향하고, 앞으로 향하고 나아갑니다. 저는 그녀를 따라 문 안으로 발을 띄었습니다. 음, 음, 이 부분도 똑같군요. 자, 이것을 들게.
가끔, 어, 약간 달라졌네요? 가끔씩 청소도 즐겁구나. 나는 제법 좋아한다네. 레아트는 어떤가? 즐겁습니다. <laughs> 자네도 오래간만이겠지. 직접 하려고 하면 당황해서 시정이 달려오니까. 게다가 성과가 바로 확실하게 눈에 보이는 점이 좋아. 왕의 일이라는 것은 대부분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일의 축적이지. 그렇게 할, 이렇게 하면 깨끗해진다는 것을 보면 보람도 있겠지만. 자, 열중하기 시작하면 끝이 없지. 이 정도로 끝내도록 할까? 수고했네, 레아트. 안에 있는 물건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자네가 왕이 되었을 때라도 천천히 가르쳐주지. 즐겁게 기대하도록 하게. 이렇게 해서 하루가 끝났습니다. 아, 좋아요. 오, 예! 좋아요. 세이브! 무도회에 출석합니다. 리리아노, 우리들의 신 위대한 수호자 아네키우스가 함께하기를. 좋아요. 그럼 일단 여기서 어차피 세이브해도 소용이 없지. 그래도 일단 퀵 세이브. 마음의 <laughs> 마음의 준비. 가봅시다. 아니야. 근데 또 그렇게 해버리면 못 쉴 것 같은데. 중간에 끊어야 되나? 일단 한번 해보죠. 음, 열, 잇따라. 좋아요, 좋아요. 받아들이죠. 이야기를 해보죠. 우아하게. 좋습니다. 어허. 응. 아, 이러면 또 기록 충족 못하는데. 뭐, 여기서 주니까 괜찮나? 그래도 두 번, 두 번 채우고 하고 싶은데. 로드 해보죠. 네. <laughs> 출석하고요. 출석. 우리들의 신 위대한 수호자 아네쿠스가 함께하기를. 두 번 쉽시다. 어? 객실로 오가는 사람들의 물결을 흔들리고 있는 저의 등을 툭툭 두드린 손이 있었습니다. 뒤돌아보니 장난끼는 미소가 저를 맞이했습니다. 이제 잠깐 외출하지 않을래? 지쳤겠지? 잠깐 쉬어. 그래? 뭐 잠깐 갔다 오자. 가자 가자. 고개를 끄덕이자 바일은 음료를 한 손에 들고 저의 손을 잡아당겨 발코니로 이끕니다. 발코니 출입구에 서 있는 위사가 지나갈 때 문득 이쪽으로 시선을 돌렸지만 딱히 불러 세우진 않아 저와 바일은 호수를 바라보는 어둑어둑한 발코니에 자리 잡았습니다. 와, 정말 달이 빨간색이야. 마지막 날이네. 아, 바람 기분 좋다. 안에 공기가 안, 안은 공기가 안 좋아 정말. 아, 아직 안 뜰 모임이 좋아. 몰래 뜰로 빠져나갈 수 있으니까. 이대로 빠져나가는 건 불가능한가. 분명 누군가에게 들키겠지. 음, 어차피 돌아가지 않으면 부르러 올 테니까 그때까지 버텨볼까? 아, 시원하다. 그렇게 말하고 바일은 난간에 얼굴을 딱 붙입니다. 호수에서 불어오는 밤바람에 앞머리를 흔들고 그러자 이마의 표식이 언뜻언뜻 드러납니다. 나 밤의 성을 꽤 좋아해. 왠지 낮과는 다른 것 같아서 좋아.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없어서 곤란하지만. 아침은 뭔가 시작되는 느낌이 들고 낮은 항상 내가 있는 곳. 별로 좋아하지 않는 건 저녁일까? 밤은 마무리 시간이라고 하지만 저녁보단 좋아, 분명히. 게다가 아네키우스가 자고 있으니까 좋아. 청의자는 특히 주목하고 있다고 누가 말했는지는 모르지만 귀찮은 이야기야. 너는 들어보지 못했을지도 모르겠다. 나는 조그만 장난을 쳐도 신이 보고 있어요 라는 말을 듣는다고. 그러니까 밤은 아직 괜찮아. 저녁은 이제 놀이는 끝이라고 재촉하고 있는 느낌 있는 것 같아서 혼자 남겨지는 것 같아서 싫은 느낌. 모두 돌아가 버려서 아무도 남지 않아 여기엔. 하지만 넌 지금 여기에 있네. 뭐 그것도 이제 조금인가. 이렇게 해서 하루가 끝났습니다. 안 돼. 아, 좋아. 원래 보고. 잘해, 아트. 대단히 열심히 한 것 같군. 매우 기특한 일이야. 음흠, 신앙. 자넨 왕이 되길 바라는가? 네!
음, 단지 그것이 왕에 어울린지 미묘한 이야기야. 사람 위에 서기 위해서는 좀 더 압도적인 것이 필요할지도 모르겠군. 새해까지 반이 남았어. 앞으로 두 달. 자네도 자신이 나아갈 길을, 나, 나아갈 길이 나타난 시기가 아닐까. 초조해하지 말고 그 길을 가길 바라네. 그러면 레아트, 물러나도 좋다. 이렇게 해서 적의 달이 끝났습니다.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성에서의 저의 평판은 재기 넘치는 일제인 것 같습니다. 음흠. 좋아요. 어쨌든 조금만 더 하면 왕 후보 시켜준다는 거지? 좋아, 좋아. 자, 그럼 황의 달. 아, 됐다, 됐다, 됐다! 어, 아니요, 아니요. 이 세이브가 아니지. 퀵 세이브. 자, 훈련이라도 가볼까요? 훈련장에서는 오늘도 위사가 단련하고 있습니다. 어이! 잠깐 거기 기다려! 너 말이야, 너 거기 작은 녀석! 음흠. 그래오니 안녕. 끝났습니다. 얘가 나한테 무관심했던가? 어, 이쪽이군요. 마음에 맞는다. 아이고야. 오호, 좋아요. 자, 휴일. 무엇을 할까요? 나가봅시다. 어디에 갑니까? 어? 뭐야? 이제 바일이 없네? 아니, 이럴 수가. 바일이 없단 말이야? 음... 그러면 한번 리리아노 폐하한테 한번 가볼까요? 폐하! 왜 그러나 레아트? 이런 곳에 찾아오다니. 혹시 나에게 무슨 용무가 있나? 오늘은 임시하련이 있어서 말이야. 지금 끝난 참이네. 흠, 마침 점심시간인가. 드문 기회군. 그대도 함께하지. 네. 그럼 따라오게.
뭔가 어려운 일이 있는 경우엔 먼저 말하게. 어떤 일도 말하지 않으면 전해지지 않아. 자, 나에게 뭔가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사양 말고 하게. 들어주지. 그러면 리리아노에 대해 한번 물어봅시다. 나에 대해서? 특별히 말할 만한 것은 없다고 생각하는데. 아니, 이건 내 생각인가. 자네에겐 재밌을지도 모르지. 그렇구나. 그럼 무엇을 이야기할까? 취미에 대하여? 좋아요. 나에게 취미를 묻다니 재밌군, 자네는. 공부로 바빠서 가질 겨를이 없지. 이렇게 말하고 싶지만 사실 없는 것은 아니야. 하지만 지금은 비밀로 해두지. 이런 것은 숨겨두었을 때가 재미있으니 말이야. 아! 사실 별거 아니지만. 폐하! <laughs> 폐하! 친구, 저희 친구예요, 폐하. 기도 하네. 오, 과연? 아, 삼십삼. 예절 그대로, 매력도 그대로고 예절도 올랐네요, 심지어. 오, 예, 좋아요. 삼십삼. 해놓고 퀵 세이브. 훈련. 실런 눌러보았습니다. 틴트하네요. 어, 넷까진 가능한 거군요. 그럼 이쪽도인가? 오. 음. 좋아요. 그렇지. 자, 세이브 합시다. 발전 게임 날씨입니다. 무엇을 할까요? 어디에 갑니까? 아, 여기 있다. 바일! 마침 점심 식사 시간이라 시종들이 탁자 사이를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저의 자리에 앉아 주문을 끝냈을 때 낯익은 모습이 들어온 것을 발견했습니다. 저쪽도 이쪽을 보고 조용히 다가옵니다.
어, 레아트! 너도 점심? 그럼 같이 먹을래? 좋아. 모처럼이니 수긍하자 그는 사양하지 않고 정면에 앉았습니다. 내 것도 준비해! 빨리! 레아트하고 똑같이! 바일은 다가온 시종에게 간단히 그렇게 지시했고 바로 저와 바일 앞에 음료가 준비됩니다. 역시 취급이 정중합니다. 받고 있는 당사자는 고마움을 느끼지 못하는 눈치이긴 했지만. 그러고 보니 너 뭐 시켰어? 싫어하는 거 있어? 뭐 그래도 뭐든 먹을 수 있어야 해. 초대받았을 때는 남길 수 없는 거라고. 여러모로, 귀, 여러모로 귀찮은 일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그때 식사가 도착합니다. 눈앞에 놓인 접시를 본 순간 마, 바일의 얼굴은 경련을 일으켰습니다. 어, 잠깐만 기다려. 왜 이걸 가져오는 거야? 저희 앞에도 같은 것이 놓여 있습니다. 통째로 한 마리 튀긴 생선에 삶은 콩수프를 뿌린 것입니다. 콩소스를 뿌린 것입니다. 아, 혹시 같은 걸 가져오라고 한 걸로 생각한 거야? 함께 가져오라고 말했을 뿐인데. 바일의 중얼거림이 저의 귀에 닿았습니다. 그는 저를 힐끔힐끔 바라보며 뭔가 망설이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저의 입은, 그러나 저의 입을 열기 전에 포크를 손에 들고 재촉합니다. 먹어볼까? 그리고 식사는 시작되었지만 바일은 아무리 봐도 내키지 않는 얼굴입니다. 조금씩 입에 옮기곤 있지만 분명히 콩을 피해 쿡쿡 찌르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laughs> 이따금 저의 시선이 느껴지는지 부자연스럽게 굴러가는 콩을 집어먹지만 그때만 깨무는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그리고 다시 물고기 위에 있는 콩을 자연스럽게 피하는 작업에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슬쩍 못 본 척 해주죠. 주의할, 주의할 처지도 아니고 저는 못 본 척하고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결국 식사가 끝난 후에 바일의 접시에는 대부분의 콩이 남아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하루가 끝났습니다. 친밀한 운명의 사람이 됐어요. 어, 왜, 왜 수정해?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